Alphabet A, A의 일곱 번째 발음 어, A, 어, A를 어 발음합니다. 어 발음은 엄지와 검지를 포갠 두께 정도로 입을 벌려주고 입을 벌려준 상태에서 어 발음합니다. 다시 한번 설명합니다. 어 발음은 엄지와 검지를 포갠 두께 정도로 입을 벌려주고 입을 벌려준 상태에서 어 발음합니다. 좀 더 쉽게 설명하면 입모양 아 상태에서 어 발음하시면 됩니다. 우리말 표기 어 발음과 유사한데 입모양 아 상태에서 어 발음하는 것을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. 단어와 함께 발음을 공부하겠습니다. R, R, bar, bar, car, car. 영어 단어에서 단어의 모음이 A 하나이고 철자가 AL로 나열이 되면 보통 ALA를 어 발음합니다. Always, always, alter, alter, almost, almost. 모음이 두 개 이상인 단어에서 단어가 AL로 시작하고 ALA가 액센트를 가지면 보통 ALA를 어 발음합니다. 하지만 아래의 단어들에서처럼 ALA가 어 발음이 아닌 언어의 관습적 표현에 의해 다른 발음이 되어지는 것도 참고해 주세요. Alphabet A, A의 일곱 번째 발음 어, A, 어, A를 어 발음합니다. 영어 단어에서 단어의 모음이 A 하나이고 철자가 AL로 나열이 되면 보통 ALA를 어 발음합니다. 모음이 두 개 이상인 영어 단어에서 단어가 AL로 시작하고 ALA가 액센트를 가지면 보통 ALA를 어 발음합니다.